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 매우 본부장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7월 24일 오후 12시 35분을 진학하고 있습니다 자 조정장이든 하락장이든 시장타 사지 않고 수익으로 투명하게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제 4시 25분에 크리스탈팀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었던 이 스톰엑스인데요 타점 잡아드린 지단 5시간 만에 벌써 15% 이상 급등 쏴 주었습니다 자 스톰엑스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 다뤄드리지 못하는 추가 급등 종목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괜히 이상한 유료 리딩방 들어가서 피해보지 마시고 확실하게 증명해드리고 있는 저와 함께 기회의 시장에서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주피터입니다. 자, 이번에도 단기 급등 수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세한 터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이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필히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선 단기 스케일로 보시기 위해 4시간 봉 차트로 먼저 살펴볼 거고요. 상상된지 얼마 되지 않은 주피터의 경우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패러렐 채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가면서 고점을 계속해서 갱신해 가고 있는데요. 몇 차례 채널 하단선으로 이탈이 나오기는 했었으나 곧바로 채널 안쪽으로 바로 안착해준 모습을 보면 하락보다는 상승에 대한 여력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채널의 상단부 찍고 조정을 받으면서 채널의 하단부까지 내려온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하단부에서 중단부까지 그리고 중단부에서는 상단부까지 꾸준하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제 추측이 아니라 여기 실제 차트에 남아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팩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상장 당시 빠져나간 거래량 외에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매수 거래량들이 훨씬 더 많죠. 이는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가짜 하락이 지속된 겁니다. 채널의 중단부나 상단부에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매집한 이후 다시 가격을 올리고 그때 개미들이 붙으면 또다시 가격을 이렇게 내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실시간 대응을 통해 분할 매수를 하시면 채널의 중단부까지 1차 분할 입절을 그리고 중단부에서 상단부까지 2차 분할 입자를 통해 높은 손익배를 생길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하지만 영상의 경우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하면서 변동성이 큰 시장 실시간 대응하기 어려우신데요. 여러 시청자 분들과 구독자 분들의 요청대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정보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기회의 시장에서 안정적이고 꾸준한 이 수익을 저와 함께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주피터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